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지 큐티를 각자 먼저 해보시고 해설을 듣고 나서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주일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가분을 봅니다. 하나님 법칙과 지지성경 명령공식 일사로 문답 확인하기. 우리가 말씀 볼 때 그냥 보지 마시고 바로 공식하고 보는 거 명심하시면서 그래야 시간도 절약되면서 말씀을 바르게 정확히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시고 십구 절 말씀에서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 요, 요 말씀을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께서는 만유의 주 만왕의 왕이 되시면서 나를 만드시고 바로 부모를 통해 낳게 하신 우리의 주, 나의 주, 나의 왕도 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이와 같이 해서 하나님 계획 가운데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 뜻에 맞춰 살아야 되겠죠. 근데 그것만 알고 나의 주인, 나의 왕이다, 그것만 알고 되는 것이 아니고 그분 뜻에 맞춰서 우리 살아야 되겠는데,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이 뜻이 바로 뭐냐? 그분 뜻이 바로 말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바로 이거가 그분 뜻이죠. 그래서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오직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은 영이요, 생명, 사천의 말씀이고요. 우리는 뭡니까? 선악과 죄로 영이 죽었잖아요. 그래서 죄를 통해 사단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사단이 주인과 왕인 척합니다. 우리는 그것도 모르 영이 죽었기 때문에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죠. 주인과 왕 대신에 하나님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사단이 시키는 대로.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하는 것도 뭡니까? 나를 위해서. 그래, 어? 모든 사람의 종이 돼가지고 자기를 낮춰가지고 하는 것이 바로 뭐냐? 바로 다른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한 것인데, 나는 뭡니까? 나를 높이면서 많은 사람들을 얻고자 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그래서 영이 죽었기 때문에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뭐냐? 오직 원하시는 거, 가장 원하시는 거, 죽은 영 사는 것을 원하시죠. 그래서 독생자까지 보내주신 거 아닙니까? 말씀도 주시고 이렇게요. 영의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원하시는 것, 우리가 죽은 영 사는 것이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그랬습니다. 육 중요하죠. 그러나 뭡니까? 그건 무익해. 영의 별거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뭡니까? 육이 살아있는 것은 영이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살도록 하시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말씀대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말씀은 영의 생명 사차원인데 우리는 영이 죽었잖아요. 사단의 주인과 왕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헌다 것 같으면 사단이 시키는 거라서요. 외식하는 것이죠. 겉으로 볼 때는 뭐 하는 것 같아. 위선이죠. 그래서 오히려 죄만 짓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안 해도 불순종의 죄가 되고요. 말씀대로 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인간이 한다. 그거는 외식의 죄가 됩니다. 서기관 바리새인 같이요. 그래서 말씀은 우리가 해도 안 해도 죄가 돼요. 우린 주인과 왕이 아니잖아요. 그럼 네 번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주인과 왕 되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우리가 믿음이 없어도 영이 죽었을 때 사단이 했지만서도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시려면 우리가 믿음으로 영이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믿음이 바로 뭐냐? 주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는 것이 바로 영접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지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그러는데 바로 이와 같이 우리 뭡니까? 주님을 내 마음에 모셔서 모신 만큼 내 영이 살 것 같으면은 그만큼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 삼아서 그분께서 주인과 왕으로서 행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놈 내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낮아져 말씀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낮춰서 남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어, 얻도록 하는 것이죠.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야만 되는 것. 그래서 이와 같이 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냐? 그런 나의 주인과 왕이 되신다. 그분 뜻대로 우리가 사는 것이 중요하죠. 아는 것이 아니고요. 주인과 왕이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데 바로 그분 뜻이 바로 말씀이다. 근데 말씀 바로 영의 생명 사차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말씀대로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뭡니까? 바로 죽었기 때문에 사단에 대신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영이 사는 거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말씀대로 인간이 한다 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하느냐? 그거는 외식의 죄가 되고 위선의 죄가 된다. 안 할 거면 그것도 죄가 되고, 그럼 어떻게 하느냐? 바로 그분께서 주인과 왕으로 하시기 위해서 내가 믿음이 영이 산자가 되어야 된다. 믿음, 주님을 영접한다. 그만큼 믿음만큼 내 영이 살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 삼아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되는 것이죠. 믿음이 있으면 믿음만큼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 되는 것이고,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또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아 되는 것. 우리 인간 육은 영의 그림자가 되기 때문에 인간의 주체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나번을 봅니다. 지지 믿음 받기 공식 일사는 문답 확인하기. 자, 믿음은 참 중요한 거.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말씀만이 아니라 모든 걸 다 그분이 해 주심으로써 우리는 그날 다 되는 것이죠. 깐내리가 없네. 엄마만 있으면 엄마가 다 해주는 것처럼요. 바로 하나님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못할 일이 없는 분은 믿기만 하면 다 해주시네. 그와 같이 믿음은 참 중요한 것인데 믿음 받는 공식도 주셨어요. 자, 그렇게 하시고 이십사 절 말씀에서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 하라 하라 명령공식이네요. 믿는 자가 되거라. 네. 산 자가 되라. 천국 가는 자가 되라. 그런 얘기죠. 하나님 뜻대로 하라. 자, 이 말씀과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어떤 마음 원하시느냐? 네, 우리가요 말씀대로 돼, 믿음 받아서 말씀대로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저 미지근하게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아, 금보다 귀한 믿음 받는, 받는 것이 그 지옥 다니 천국 가는 것인데, 그래서 뭡니까? 어떤 마음 원하시느냐? 바로 말씀대로 꼭 되기를 원해 최선을 다해서 말씀대로 돼가지고 믿음 받아가지고 어떻습니까? 성령의 도구를 쓰임 받아서 천국 가는 이런 자가 되기를 최선을 다해서 성의를 보이는 것이 원하는 마음, 이렇게요. 두 번째는요, 무엇 하기를 원하시느냐? 마음만 뜨겁다고 열심으로 다해서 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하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간절한 기도, 부르짖는 기도로 도움을 청합니다. 우리가 공부를 해도 어떻습니까? 그냥 적당히 공부, 그러면 안 되지. 마음이 뜨거워야 돼가지고 열심을 다해서 하되 뭡니까? 마음만 뜨거워 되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죠. 하는데 바로 이 말씀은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도움을 청합니다. 사단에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부르짖는 기도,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합니다. 세 번째, 어떻게 하면 그냥 내가 내가 어떻게 내가 최선을 다하는 마음을 갖고 그냥 간절히 기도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 뜻에 맞아야 됩니다. 그분 뜻에요. 그래야 그분 일을 하시는 것인데, 바로 그래서 충성을 하는 것이죠. 최선 플러스 기도, 충성. 충성을 해서 그분 뜻에 맞아야지. 좌우로 치우친다? 그만큼 죄를 짓는 것이죠. 그래서 충성을 하길 그것 되면은 그만큼 마음을 열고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는데, 우리 마음에 사단이 있잖아요. 그러면 죽음의 영 사단이 있고, 그럼 생명의 영은 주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신다. 그럼 영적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막 부르는 기도 가운데 어떻게 되냐? 통회 자복을 하게 되고요. 충성만큼 통회 자복이 되면서 어떻게 되냐? 그럼 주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시면서 성령 체험도 하게 되는 거죠. 거듭남, 몸으로 성령 체험, 성령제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만큼 주님의 내 마음에 들어오시는데, 그럼 네 번째 어떻게 되느냐? 그만큼 우리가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성령 체험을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표적까지 따르죠. 믿는 자의 표적까지 된다. 그런 믿음이 확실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믿는다. 나는 예수를 믿어. 그 다음에 사람들은 아, 예수 참 잘 믿어. 근데가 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셔야지요. 모르다가요, 표적으로다가 성령 체험을 통해서 표적을 통해서 믿음이 확실해져. 그렇게 중요한 믿음이기 때문에 확실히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일단 마음, 최선을 다하는 마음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부르짖는 기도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청성을 하되, 네, 하나님 뜻에 맞춰서 청성을 해서 할 것 같으면은 그런 통회 자복을 통해서 어떻게 되느냐, 성령 체험을 하고 성령 세례 받으면서 네 번째, 바로 믿음을 받은 것만큼 어떻게 되느냐, 성령 체험을 하면서 믿는 자의 표적을 따른다. 이왕이면 이렇게 해서 금보다 귀한 믿음이니까 확실히 받는 우리가 되십시다. 그 다음에 다번을 봅니다. 지지 문제 해결 공식 일사는 문답 확인하기. 근데 만약 우리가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믿음을 확인하고 더 큰 믿음 받으라고 문제 해결 공식까지 주셨습니다. 네, 그거를 통해서 내 믿음 확인하면서 더 큰 믿음 받으라고. 자, 그렇게 하시고 이십칠 절 말씀에서 버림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바로 이 말씀 갖고 이제 공식 대입하는데, 우리는 뭡니까? 믿음이 좀 있다 할 것 같으면 난 믿음이 있어, 섰다 싶은 마음 갖는 것이죠. 그러면 사람들 앞에 인정받을 것 같으면 아, 신나죠. 그런데 그게 바로 뭡니까? 뭡니까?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철이 없으면 남의 칭찬을 좋아하잖아요. 오히려 뭡니까? 남의 칭찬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면서 혹시 충성해서 남을 했는데 내 자신이 버림을 당할까? 하나님 앞에서 두려운 것이야. 난 아직 신자가 아니다. 해서 이와 같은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런 문제. 첫 번째, 누가 허락하느냐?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섰다 싶을 때 그대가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항상 우리는 사람을 보면서 비교해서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는 것이지요. 네, 그래서 뭡니까? 자기를 높이는 자 낮아진다 그랬습니다. 높아지고자 하는 자. 어떻게 잡냐? 지옥까지 가는 것이요. 자기를 뭡니까? 높이는 자는 낮아지리라. 네, 지옥 가는 것이고, 자기를 낮추는 자, 하나님을 보면서 나를 낮추는 것이죠. 그럼 뭡니까? 높아지리라. 천국까지 갑니다. 그래서 누가 이런 문제를 허락하시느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 더 큰 믿음 받으라고요. 두 번째, 누가 문제가 되느냐? 모든 문제는 다 사단이 일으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만주의 주, 만왕의 왕으로서 세상의 왕, 세상 지구는 미세먼지도 못합니다. 우주 안에서는요. 아, 조그만 사단은 아무것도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그 사단에게 문제를 허락하십니다. 그 범위 안에서 사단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는 사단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먼저 인정을 하고요. 두 번째 문제가 사단이다. 그렇게 해야만 문제가 풀립니다. 안 그럴 것 같으면 속, 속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해답과 할 일이 뭐냐? 해답, 문제 해답은 바로 예수님이시죠. 주님께서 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래서 뭡니까? 다 이뤘다 선포하시고 뭘 하시느냐? 부활로 증명을 하신 것이죠. 바로 기독교 신앙에 부활이 없다 할 것 같으면 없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며 목적이 바로 뭡니까? 바로 부활하신 주님. 네. 바로 그분을 모시는 것이 영적, 그게 목적이 되는 것이죠. 주님 살리는 거. 그래서 뭐 다른 종교, 다른 거 안 됩니다. 왜요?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칭찬만 하더라도 뭡니까? 죽은 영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그러면 인정받았잖아요. 존경받고요. 그러나 주님 앞에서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뱀들아 독사새끼들아. 주일은 주님이 하시는 것이죠. 사람이 하면 그만큼 더 죄를 짓습니다. 남까지 죽이니까요. 그래서 주일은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은 받아가지고 그분께 시키는 그때 그러려면 뭡니까? 싫은 건데도 그분을 시키시니까 그냥 순종하는 마음을 하나 주시면서 그냥 되는 것이죠. 내가 하는 것이 아닌데 그렇게 하기 아주 쉽습니다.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바로 해답은 바로 오직 예수님만 되시고요. 할렐루야 바로 뭐냐? 그분을 내가 믿어서 내 마음에 모셔야 되는 것이죠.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예수 믿는 건 참 간단하죠. 왜요? 답이 하나고 어떻게 합니까? 내가 영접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마음이 높으면 영접을 안 하죠. 근데 없으면서 다, 아, 모르면서도 그냥 이, 잘난 것도 없는데 척하는 것, 이게 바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고, 그리고 가진 것도 많고 아는 것도 많고 그냥 똑똑한데도 자기를 낮추는 사람 참 귀한 사람이죠. 이런 사람이 뭡니까? 예수님을 영접할 것 같으면 큰 일꾼으로 쓰임받는 것이죠. 그래서 심은 것이 많아야 그러면 그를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 네 번째, 죽은 자 산 자 문제가 있을 때요, 반응이 다르고 관점이 다릅니다. 일단 죽은 자 믿음이 없어 여기 죽은 자는 사단의 도구로 삼는 옛사람이죠. 이런 사람은 사단이 시키면서 하기 때문에요. 문제가 있을 때 뭐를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인정치도 않고요. 뭐 사단이다도 안 하고 해답과 믿음 전혀 관심 없는 거죠. 말을 해주면 미쳤다 그러는 것이죠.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해서 뭡니까? 그래서 근심 걱정하다가 결국은 뭡니까? 사단과 함께 지옥. 이게 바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죽은 자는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하느냐? 문제를 봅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문제를 보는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를 보는 믿음이 없어 지옥 가는 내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참 불쌍하죠. 왜 태어났니? 그 다음 뭡니까? 산자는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아서 영적 철들은 사람이죠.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 공식 그대로 합니다. 그래서 한 문제가 있으면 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네. 문제를 보지 않고요. 그 다음 뭡니까? 두 번째는 아, 사단이다. 어? 그 다음 뭡니까? 바로 답은 오직 예수, 할렐루야, 오직 믿음. 그래서 믿음 공식에 의해서 내가 충성을 해서 하나님 뜻에 딱 맞춰서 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만큼 마음은 열리면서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시니까 마음이 뜨거워 성령 충만해지는 것이죠. 믿음 충만. 네. 그래서 뭡니까? 바로 산자들은 바로 믿음을, 문제를 믿음 받는 기회로 삼고요. 또 뭐랍니까? 믿음 받으면 천국 넉넉히 가니까 구원 축복의 통로로 삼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 산자 죽은 자 다 구분되죠. 그러니까 뭡니까? 학생들 시험 볼 때 문제를 통해서 열등생, 우등생 다 구분되듯이. 그럼 뭡니까? 열등자들은 아, 불평하고 원망하죠. 맨날 시험만 본다고. 우등생 뭡니까? 흐뭇해하죠. 내 실력을 확인하면서 자극받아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스카이대에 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뭡니까? 믿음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믿음이 없는 사람 문제를 보면은 아, 마음 편치가 않죠. 편치가 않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남 탓하고 환경 탓하고 막 하는 것이죠. 문제가 없었으면 빨리 끝났으면 하는 것입니다. 왜요? 괴로우니까. 그냥 뭡니까? 사단은 뭐 산자는 어떻게 합니까? 산자는 문제가 있을 때 믿음 받는 기회로 삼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뭡니까? 더 큰 믿음 받아서 천국 넉넉히 가니까 스카이 천국 갑니다. 천국 믿음 받는 기회의 건축의 통로로 삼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산자는요, 문제가 없을 때보다 문제가 있을 때, 문제가 없을 때보다 이 문제가 있을 때 그때 탁 드러나면서 더 큰 믿음 받게 되는 것, 범사에 감사를 하면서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두 다 이와 같이 해서 믿음이 있어 산자가 돼서 큰 문제가 있을 때 더 큰 믿음 받아서 문제까지도 감사하는, 기뻐하는 온 우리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